두 개씩이면 되지 않아?
나올 수 있어.
아니 나경이
아니, 일단 해봐, 나경.
아니.
안 해봤잖아.
작은 거, 작은 거.
야, 할 수 있어, 진짜.
아, 그러니까 안 그래. 이거. 하나 커요.
그럼 한 세 개 넣어봐.
세 개, 세 개만 해, 그럼. 하나 빼줘. 그럼 노래를 못해, 괜찮아?
괜찮아.
너 알아서 해야지.
어.
아니야, 그렇게만 해.
아, 귀여워.
아니야, 아니야. 야, 두 개만 해. 두 개만 넣어.
어떡해, 너무 귀엽다.
야, 사랑니 뽑은 애 같다.
아니, 진짜. 햄스터 여기 저장한 햄스터 같아.
잠깐만, 뭐야?
토마 토마토 토마 토마토.
응.
시작.
아, 귀엽게 하라고?
응, 귀엽게.
틀리면 다시다.
시작.
토마 토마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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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. 아, 틀렸어. 아, 아니 이게 목소리가 되게 이상한 데서 나온 느낌이야. 헬륨가. 토마토 토마토.
잘했어. 마지막 것만.